안녕하세요. 엉클준입니다. 예. 엉클준 개인 사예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나이를 먹었어요. 예. 45살인데 그러다 보니까 몸이 조금씩 조금씩 아파요. 조금씩 아픈데 이번에는 이가 좀 아파가지고 사랑니, 예, 여기 안쪽에, 제일 안쪽에 있는 사랑니를, 예, 뽑았어요. 치과에서 뽑았냐? 아니에요. 그냥 손으로 그냥 당겨버렸어요. 그냥 이 손으로 그냥 당겨버렸는데 쭉 그 느낌 있잖아요. 그 쭉 뽑아지는 느낌. 느꼈어요. 예. 예. 치과 안 가고 그냥 사랑니 그 안쪽에 있는 그 이빨을 이렇게 뽑은 거죠. 근데 이게 얘가 원래는 30대까지는 별로 문제가 없었는데 40대쯤 되니까 그 끝에 붙어 있다가 너무 힘들었나 봐요. 예, 끝에, 완전 끝에 붙어 있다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얘가 갑자기 흔들흔들해요. 어우, 나 깜짝 놀랐어. 엉클준 45살인데요, 지금. 갑자기 그 안쪽이 이빨이 흔들흔들하면서 되게 그 뭐랄까 그 자기 자리를 못 찾는다 그럴까요? 예. 그래서 그 이빨을 제가 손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사실 맨정신은 좀 힘들고 살짝 이렇게 센 좀 이렇게 소주, 예. 소주를 조금 먹고 쌀쌀 만지다가 뽑았어요. 예. 사랑니를 손으로 뽑은 거죠, 어떻게 보면. 예. 살짝 이렇게 어떻게 보면 무서울 수도 있는데 제가 뽑고 나니까 이빨이 요렇게 조그만 이빨이 이렇게 나타났어요. 그 안쪽에, 완전 안쪽에. 예, 근데 보니까 제가 안 썩은, 제가 깨끗하게 닦았는 줄 알았거든요. 그 칫솔질. 예. 근데 그 칫솔질 열심히 했는데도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예. 예. 여기 이렇게 밴드가 이렇게 까맣게, 이건 그 옆에 이랑 닿아서, 저 담배 안 피는데도, 담배 안 펴요. 담배 안 피는데도 이 까만색, 예, 이게 생기나 봐요. 아우, 진짜 완전 진짜 엉클준 새로운 경험이에요. 예. 이렇게 신선하게 이렇게, 아우 죄송해요. 예. 제 안쪽에 치아 중에 제 안쪽에 있는 게 있잖아요. 제가 인생에서 only 하나뿐인 그 안쪽에 그 사랑니, 저 제일 안쪽에 그 사랑니가 요놈입니다. 예. 자, 아우 진짜 요놈입니다. 예. 근데 사실 걔가 빠질 이유가 별로 없었는데요. 최근에 얘가 갑자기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잘 있다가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거의 한 2mm, 예, 2mm 정도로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뭔가 여기 아래쪽에서 뭔가 문제가 있었겠죠. 만약에 그런 문제가 없었으면 그냥 10년이든 20년이든 그냥 흔들흔들 하든 조금 흔들흔들 하더라도 이렇게 붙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뽑고 보니까, 뽑고 보니까 뽑아져 버렸어. <laughs> 뽑고 보니까 뽑아져 버렸어. 어떡해. 아, 야. 살짝 혀로 이렇게 얘 이빨 말고 얘 이빨이 있었던 그 위치에 혀로 이렇게 대봤어요. 좀 허전하긴 한데 얘가 흔들흔들했어요. 이게 뽑기 전에 흔들흔들했어요. 흔들. 그 이유가 그 아래에, 여기 아래에 염증이 있었나 봐요. 병원에 가기 전에 흔들흔들 해가지고 내가 좀 급해가지고, 예, 그냥 뽑아버렸어요. 그냥. 이게 술 먹으니까 이게 뽑아져 버린 것 같아요. 예. 만약 맨정신으로는 못 뽑는데 술이 약간 어떻게 보면 마취가 되잖아요. 이게 너무 까맣긴 한데, 와, 그 사랑니를 제가 그냥, 예, 술 먹어가지고 이게 술이 마취가 돼요. 진짜 술이 마취가 돼요. 예, 인정. 예, 아, 술이 마취가 돼요. 우와, 술이 마취가 돼요. 예. 이제 보기에는 잘 관리하면 더 이렇게 유지할 수 있겠지만, 죄송합니다. 의사 선생님 죄송합니다. 야, 이 정도 까맣게 되면 솔직히 뽑는 게 맞죠? 예. 거의 그냥, 예. 그리고 이 아래쪽에 흔들렸던 했던 이유가 여기 아래쪽에 더 이렇게 흔들렸던 거예요.
저도 이렇게 아우, 잠깐만요. 저 안쪽 이빨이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썩었는지 몰랐어요. 솔직히 좀 더 버틸 수 있겠다. 아직 다 이렇게 퍼진 건 아니니까. 그렇게 말씀하실 분도 계실 수 있겠지만 사실 잘 몰라요. 그냥 이빨 모양이 그냥 이렇게 나타났어요. 야, 사랑니에요. 이건 사랑니에요. 저 인생 이렇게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한 번 있는 사랑니인데 좀 사랑니가 좀 버틸 수도 있었겠다고 생각하지만 뽑았어요, 손으로. 이렇게 10분 전에 이렇게 꽂혀 있었던 건 위쪽에 꽂혀 있었는데 제가 뽑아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 네. 사랑니. 사랑니 뽑은 엉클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근데 제가 뽑아보니까 와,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선이 있네요. 이게 충치잖아요, 충치. 예. 이게 한 10년 더 지나면 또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예. 예. 꾸준하게 그 병원, 예, 치과. 근데 이렇게 까맣게 된 건 뭐죠? 완전 까맣게 돼요. 이게 닿아서. 예. 저도 깨끗하게 닦는다고 했는데도 이래요. 예. 칫솔로 깨끗하게, 아이고. 칫솔로 깨끗하게 닦는다고 했는데도 이래요. 와, 손으로 사실 이 이빨은, 예, 손으로 뺀 이빨이에요. 예. 흔들흔들해, 다른 이빨은 안 흔들흔들 하는데 얘가 끝에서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뭐죠, 그거? 염증? 염증? 예, 염증 때문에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손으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팍 당겨버렸어요. 이렇게 팍. 맨정신은 안 되고 오늘 술을 좀 먹었어요. 예, 술을 좀 먹고 팍 당겨버렸어요. 예. 그랬더니 이빨이 쭉 빠져서 버렸어요. 아, 야, 감사합니다. 오늘은 빠진 이빨, 그 어금니 안쪽에 그 사랑니, 어금니인데, 예, 어금니인데, 예, 오래 버텼어요. 예. 제가 손으로 팍 당겨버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위쪽에, 예, 오른쪽 위쪽에 달려 있었는데, 여기 까만 부분은 그 옆에 이빨이랑 닿은 거죠. 그래서 딱 당기니까 쭉 하더라고요. 쭉! 야, 와. 예. 야, 이 이빨. 예. 그냥 사랑니 뽑는, 예. 빠질 때 돼서 뽑았다. 빠질 때 돼서 뽑았다. 예. 그렇게 봐주세요. 예. 그게 맞을 것 같아요. 예. 살짝, 야, 썩어서 미안합니다. 예. 살짝 썩어서 미안합니다. 예. 엉클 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엉클 준 이빨 뽑았어요. 그 꼬맹이 때 말고 진짜 뽑아야 될 때. 아우, 어떡해. 어떡해. 뽑았어, 뽑았어, 뽑았어. 예, 예, 예. 까만색 여기는 썩었어. 이렇게. 아래쪽은 그냥 뭐 이렇게 발이 세 개네요. 예, 한, 둘, 셋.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려운, 예, 영상, 예, 같이 봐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엉클 준이었습니다.
안녕. 예, 누워있냐 또. 방금 뽑은 이빨이에요. 예, 사랑니 방금 뽑은 이빨이에요. 오, 오, 괜찮아요. 안녕. 안녕.